대한민국의 조용기 목사님을 소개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오늘 보혈의 신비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기독교는 십자가의 종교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22절로 24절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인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여 보배로운 피를 다 흘리셨습니다. 예수님이 흘리신 그 보배로운 피는 신비스러운 구원의 위대한 능력을 그 속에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에 대한 지식과 신앙을 갖지 않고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및 위대한 승리적인 신앙생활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오늘 이 시간에 보혈의 신비스러운 그 능력에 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죄인과 보혈과의 관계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을 받은 아담과 하와의 후손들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을 반역하고 사망의 선고를 받으셨습니다. 성경은 말씀하기를 죄의 값은 사망이라고 하셨습니다. 죄를 지은 영혼은 죽으리라고 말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반역하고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영혼이 죽었고 에덴에서 쫓겨나왔고 그 후손들은 잉태할 때부터 죄 중에 잉태하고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난 것입니다. 이러므로 온 인류가 아담 안에서 다 죽은 상태에 있었습니다. 누구도 자기의 선한 행위나 올바른 행실을 통해서 죄에서 사망에서 놓여남 받을 수가 없는 비극적인 운명이 바로 인간인 것입니다. 누가 우리 사람들을 이 비극적인 죄악에서 용서해 줄 수 있겠습니까? 죄의 빚을 인간의 힘으로는 청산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죄값으로 모두 다 죽어야만 하기 때문에 스스로가 죽고 난 다음에 다시 부활할 수 없는 것이 인간인 이상 죄값을 갚을 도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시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짊어지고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아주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것입니다. 천사가 사람을 위해서 대신 죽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도 사람을 위해서 대신 죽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죄를 지은 이상 사람이 사람의 죄를 위해서 대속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이 세상에 오셨고 사람으로 오셨으므로 말미암아 사람 가운데서 죄 없이 33년을 사시고 주님께서 급기야 온 인류를 대표하셔서 십자가에 올라가 그 몸짓과 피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인류의 죄를 청산하게 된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하기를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다고 말한 것입니다. 죄의 값은 반드시 피를 흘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 없이 태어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죄 없이 일생을 살아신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이요 사람이 참 사람이요 참 하나님 예수께서 십자가에 올라가셔서 바로 여러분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우리 대신하여 피를 흘리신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는 이제 모든 인생들의 죄악을 다 청산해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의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 할 것 없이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서 그 보혈을 바라보면 그 보혈은 우리의 죄악을 모두 다 청산하고 아버지의 보좌 앞에 지금 전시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성전에 그 보혈이 뿌려짐으로 말미암아 이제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바라볼 때 보혈을 통하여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에게 죄를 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못났음에도 불구하고 버림을 받아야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죄 지은 그대로 못난 그대로 빈손 든 그대로 우리 하나님께 나오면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즉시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종교를 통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수양과 도덕을 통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좋은 행실을 통해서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직 우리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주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값없이 그 피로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보혈의 공로 없이 오늘 천국에 들어갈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보혈이야말로 바로 지상에서 천국으로 올라가는 하나님이 만드신 고속도로인 것입니다. 이 보혈을 통하지 않고서 그 누구도 죄에서 용서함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오늘 죄인들에게 가장 좋은 소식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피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형언할 수 없는 그 피의 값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가 다 도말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선전하고 전도해야 될 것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이 얼마나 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피값을 통해서 여러분과 나의 죄값을 다 청산해버리고도 남음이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자격을 얻게 된 것입니다. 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볼 때 우리의 죄를 찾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의 보혈을 통하여 여러분과 나는 하나님처럼 의롭게 되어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마치 평생에 죄를 한 번도 안 지은 사람처럼 되어버리고 말하셨으며 하나님 앞에 설 때 부끄럼 없이 설 수 있는 자격을 얻었으며 마귀가 여러분과 나의 생에 손가락으로 참수할 수 없게 되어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보혈의 능력과 권세란 형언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고 나오면 남녀 노유 빈부 귀천할 것 없이 모두 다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죄인과 보혈의 관계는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위대한 관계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가 세상 어떤 다른 종교보다 다른 것입니다. 세상 다른 종교는 자기의 의로운 행실이나 그렇지 않으면 윤리나 도덕적인 행위나 제사를 통해서 구원을 받으려고 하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기독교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흘리신 보배로운 피를 통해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둘째로 마귀와 보혈의 관계를 우리 한번 알아보십시오. 마귀와 귀신들은 예수님의 보혈을 가장 무서워하고 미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마귀와 귀신들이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무서워하고 뜬다는 것을 알았더라면 마귀와 귀신의 역사를 무서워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 마귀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그렇게 두려워하는 것입니까? 마귀는 사망의 장자입니다. 마귀는 사람이 타락하기 전에 먼저 타락했고, 마귀는 사람이 죄짓기 전에 먼저 죄지었고, 마귀는 사람이 죽기 전에 먼저 영적으로 죽어서 쫓겨났었습니다. 사망의 장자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마귀의 꾀임을 받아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반역하고 나왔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와 그 인류는 마귀의 부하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사망의 장자가 사망의 찾아들인 인생들을 모두 다 손아귀에 넣고 마는 것입니다. 그에 따라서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었는데 아담이 마귀에게 굴복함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 모든 권세가 마귀의 손에 돌아가고 마귀는 세상 임금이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온 인류를 하나님께로부터 분리시키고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고 지옥에 떨어지도록 마귀는 전력을 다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귀는 인류 타락 이후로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 이 세상에서 임금 노릇을 했습니다. 그러나 마귀가 이 땅에서 임금 노릇한 유일한 이유는 아담이 죄를 짓고 타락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먼저 지은 마귀가 나중 죄 짓고 떨어진 인류를 손에 넣고 자기 마음대로 지배한 것입니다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걸머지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죄악이 탕감되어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배로운 피가 우리의 가슴 속에 들어올 때마다 세상 임금 마귀가 쫓겨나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마귀는 세상 사람을 더 잡고 있을 권한이 없습니다. 죄값으로 우리 인류들을 잡고 있는 마귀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가슴에 들어오자마자 죄값이 청산되었다는 증거가 있으므로 더 이상 죄인이 아니요 이제 하나님의 자녀요, 영생이 들어오고 성령이 들어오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 성전에 와서 거하시기 때문에 마귀가 쫓겨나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예수께서 말씀하기를 이제 이 세상 임금이 쫓겨나리니 내가 높이 들리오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서 여러분과 내가 예수를 구주로 모시고 그 보배로운 피를 주장하면 그 피 앞에서 마귀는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쳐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앞에 마귀나 귀신이 설 수가 없습니다. 나는 얼마 전에 마귀의 공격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주의 종이기 때문에 마귀의 공격을 안 받는다고 생각하면 큰 잘못입니다. 마귀는 여러분보다 가장 무섭게 저를 공격합니다. 하루 저희 마음속이 말할 수 없이 우울해졌습니다. 심란합니다. 마음이 고통스럽습니다. 기도가 나오지 않습니다. 마귀가 오면 언제나 마음의 평화를 빼앗아갑니다. 마음이 복잡하고 요란스럽습니다. 마음의 기쁨이 사라지고 우울합니다. 고통스럽습니다. 그래서 나는 즉시로 나의 마음속에 마귀가 억압하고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아무리 기도하려도 기도가 나오지 않습니다. 마음이 집중되지 않습니다. 고통이 휘몰아칩니다. 살고 싶은 생각이 없어집니다. 평상적인 기도를 아무리 해도 그 기도가 효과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때 보혜사 성령께서 내 마음의 깊은 곳에서 말씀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주장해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앞에 마귀는 설 수가 없다. 보혈은 이 세상 임금을 쫓아낸 증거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주장해라. 성경 말씀이 기억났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계신 말씀으로 저들이 어린 양의 피와 그 증거하는 말씀으로 마귀를 이겼다는 말씀이 기억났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즉시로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내 마음속에 큰 증거됩니다. 나사렛 예수의 피가 내 마음에 큰 증거되므로 원수 마귀는 나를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킬 수 없습니다. 내 마음속에 불의와 부정과 불안과 초조와 공포와 고통을 가져올 수가 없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과 그 보혈을 의지해서 너희 마귀에게 명하노니 내게서 떠나가라고 몇 번 호통을 치자 순식간에 내 가슴을 짓누르고 있던 원수 마귀는 떠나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마치 먹장 구름이 떠나가듯이, 마치 태풍이 떠나가듯이 떠나가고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광명한 태양이 비칩니다. 의가 마음에 가득해지고 평화가 넘쳐나며 기쁨이 마음속에 분수처럼 솟구쳐 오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일순간적인 변화입니다. 보혈의 승리였습니다. 보혈이 영혼 속에 얼마나 감격적으로 넘쳐나는지 나는 보혈의 찬송을 불렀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찬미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에 오늘 주일날 이 보혈에 대한 설교를 하기로 결심을 내렸었습니다. 보혈은 여러분 우리에게 위대한 승리를 가져옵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알든 모르든 원수 마귀는 택한 자라도 삼키려고 호시탐탐하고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말하기를 경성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고 말했는데, 우리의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과 그 보혈에 대한 능력으로 무장해서 원수 마귀를 대적하면 원수 마귀는 오늘날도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치고 마는 것입니다. 보혈은 원수 마귀가 이제 우리를 더 이상 지배할 수 없다는 크나큰 증거인 것입니다. 우리의 죄에서 용서함 받아서 마귀의 지배에서 이제 벗어나서 하나님의 지배에 들어왔다는 것을 보혈은 우리에게 밝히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께서 기도할 때 더 많이 보혈을 주장하고 보혈을 인용하고 보혈의 찬송을 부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하나님과 보혈의 관계를 살펴보십시다. 보혈은 하나님의 마음을 즐겁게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의를 만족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라도 불의를 그대로 사랑할 수는 없습니다. 죄를 짓고 불의하고 추악하고 버림을 받아야 마땅한 그 인생들을 그대로 사랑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인간의 죄악을 심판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의로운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고 난 다음에 사랑으로 품어줄 수 있는데, 여러분, 인류들을 심판해버리면 다 죽어버릴 것이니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예수를 인류 대신으로 십자가에 못 박아 심판해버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은 하나님의 의로운 마음을 만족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죄악을 심판하는 하나님의 의로운 심정을 만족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예수의 보혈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의가 돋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을 통해서 인류의 죄를 심판해버리고 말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조건 하고 용서해 주는 것은 아닙니다. 무서운 대가를 지불하고 용서해 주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립이 된 것인 것입니다. 보혈을 볼 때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죄를 무조건 하고 그대로 용서해 준 것은 아니다. 그 죄값을 그 아들을 통해서 지불하고 피를 흘리게 하고 용서해 주었으므로 그 보혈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보혈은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얼마나 사랑했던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죄를 돌리고 죄를 갚지 아니하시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죄를 대신 갚게 하셔서 그 아들이 십자가에 못 박여 그 고통의 절정 중에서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더라도 그 아들에게 고개를 돌리고 그 잔을 다 마시게 하셔서 우리의 죄를 청산하게 하셨으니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은 저 하늘보다 높고 저 바다보다 깊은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배반하고 난 다음에 심판의 날에 우리의 숨을 곳은 없습니다. 이 우주간에 하나님의 사랑을 배반하고 난 다음 우리의 피할 곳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습니다. 그 아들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지금 서울 시내에서 목회하고 있는 조병호 목사님이 옛날에 강원도에서 목회하고 있을 때 하루는 부인하고 내게 와서 통곡하고 울면서 그런 말을 했어요. 맏아들을 낳았는데 아주 금지옥엽으로 그 아들을 길렀었어요. 그런데 그 아들이 병이 들었어요. 하도 강원도 깊은 산골에서 목회한지라 미처 병원에 데려 나와서 손수 볼 여가 없이 그 맏아들이 죽었어요. 그래서 그 맏아들을 장례 지내고 난 다음 그 길로 내게 뛰어왔어요. 와가지고서 우리 응접실에서 엉엉 울면서 나는 목사님, 이렇게도 가슴이 메워지고 아플 수가 없습니다. 차라리 내가 죽고 그 아들이 살았으면 좋았겠는데 이제야 비로소 나는 요한복음 3장 16절을 목사님 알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했다고 했는데 나는 이처럼이 뭔지 오랫동안 몰랐었습니다. 그러나 내가 내 아들을 장례 지내고 보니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했다. 십자가에 그 아들을 죽이기까지 사랑했다는 이 진실함을 내가 뼛속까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눈물을 흘리는 것을 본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정말 여러분과 내가 도저히 그 깊이를 이해할 수 없는 큰 사랑을 보혈을 통해서 베풀어 준 것입니다. 그리고 보혈은 하나님과 인간의 화목의 아교질인 것입니다. 이제는 보혈을 통해서 먼 데 있는 사람이나 가까운 데 있는 사람이나 모두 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 보면은 그 속에서 모든 적대 감정은 다 사라지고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와 가까워지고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 성도끼리도 가까워지고 보혈로 말미암아 사람과 자연과도 가까워지고 마는 것입니다. 보혈은 그 속에 화목케 하는 위대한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서 원수된 자들이었는데 보혈은 하나님의 손과 인간의 손을 잡아서 아교풀처럼 붙여 화목했었습니다. 여러분, 부부간에 서로 인정이 나쁜 사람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고서 보혈을 주장하십시오. 예수 보혈은 부부간에 갈라진 인정도 합쳐놓고 부모 자식간에 갈라진 인정도 합쳐놓으신 것입니다. 보혈의 능력은 우리의 형제간에 서로 오해되고 미워하는 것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보혈의 능력이 먼데 있는 사람을 가깝게 해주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보혈은 여러분과 나를 화목케 하는 위대한 힘이 있어서 보혈을 통하여 하나님의 성령은 화목케 하는 위대한 역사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사람들은 모두 다 성령 충만하기를 원하지만은 하나님의 성령은 보혈이 없는 곳에 절대로 오지 않으신 것입니다. 피가 있는 곳에 성령이 계시고 성령이 임하신 곳에는 예수의 보혈을 성령은 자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피 흘림이 없는 곳에 성령의 역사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늘날 교회에서 사회개혁 제도나 하고 이 세상 사만 이야기하고 보혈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한다면 성령의 역사는 사라지는 것입니다. 성령이 계신 곳에는 그리스도의 보혈을 돋보이게 합니다. 성령은 그리스도의 보혈에 대한 계시를 줍니다. 그리고 보혈이 있는 곳에는 성령께서 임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보혈을 주장하지 않고서 그냥 성령만 받겠다 하는 사람은 악령에 접할 위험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선 사람은 악령에 접할 위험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성령 충만을 구할 때 언제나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철저히 씻고 보혈을 주장하고 성령을 구할 때 여러분은 성령으로 충만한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넷째로 보혈의 외침을 오늘 들어보십시다. 오늘 읽은 성경 말씀 가운데 보면 의인 아벨의 피보다 더 낫게 말하는 뿌린 어린 양의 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의인의 아벨의 피는 말을 했었습니다. 여러분, 가인이 아벨을 돌로 써서 죽였는데 하나님께서 말하기를 가인아, 가인아, 너희 동생 아벨이 어디 있냐고 말했습니다. 가인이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내가 내 동생을 지키는 자냐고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 말하기를 그러면 어찌하여 아벨의 피가 땅에서 나에게 부르짖느냐고 말했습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의인 아벨의 피는 말한다고 말했습니다. 의인 아벨의 피보다 더 낫게 말하는 어린 양의 피라고 말하셨습니다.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여러분 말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 인간이 말하는 것처럼, 귀신들이 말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피도 말을 합니다. 오늘 예수의 피가 우리 마음속에 큰 증거되어서 우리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마귀를 향하여, 여러분과 나를 향하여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보혈은 지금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죄에서 해방되었다. 이제는 죄인이 아니라 너는 의인이 되었다. 죄에서 옮겨나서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 나라로 옮겨왔다. 고개를 들라, 가슴을 펴라, 활기차게 아버지 앞에 담대히 나가라. 내가 그 증거가 되었다고 예수의 보혈은 이 시간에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외침에 귀를 기울이고 보혈로 말미암아 씻음받은 우리들은 추워도 주저주저하지 말고 각오 담대함을 가지고 예수 이름으로 아버지의 보좌 앞에 나가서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보혈이 또 뭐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까? 보혈은 말합니다. 너는 고아와 같이 버림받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보혈의 능력을 통해서 너희를 돕기 위해서 부름을 받아 항상 곁에 와 있는 성령을 보내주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신다고 성경은 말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이 약한 것은 자타가 다 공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는 약합니다. 도덕적으로 약하고 영적으로 약하고 믿음이 약하고 기도에 약하고 우리의 생활에 약한 건 누구든지 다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약한 것이 변명이 되지 않는 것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기 위해서 성령께서는 보혈을 통해서 오늘 여러분과 같이 와 계시는 것입니다. 성령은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 속에 계십니다. 여러분 위에 임하여 계신 것입니다. 성령이 여러분과 함께 계심으로 여러분께서 성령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의지할 때 성령께서 보혈을 통하여 여러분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보혈은 우리에게 외칩니다. 보혜사 성령을 잊지 마라. 성령께서 너와 같이 계신다. 그러므로 성령께 너희가 연약함을 내어 맡기면 성령께서 너의 지혜가 되시고 지식이 되시고 총명이 되시고 판단력이 되시고 능력이 되어 주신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림받은 생활을 할 필요가 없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혈은 또 외칩니다. 보혈은 치료를 외칩니다. 보혈은 말합니다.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피를 줄기줄기 흘렸다. 그 흐른 피는 너희 치료를 말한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시고 피를 흘렸었기 때문에 그 보혈은 말합니다. 너희들은 질병에서 고침을 받았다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보혈은 말합니다. 질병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들은 하나님의 신령한 건강을 얻을 자격이 있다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역사가 있는 곳에는 오늘날에도 넘치는 하나님의 치료의 강물이 흘러나리고 있는 것입니다. 보혈을 통한 하나님의 치료의 역사는 우리의 가슴 속에 넘쳐나고 있는 것입니다. 보혈은 또 외칩니다. 이제는 더 이상 가시와 엉겅퀴 속에서 방황할 필요가 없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가시관 쓰시고 쇠가시에 찔림으로 가시와 엉겅퀴를 다 대속했다. 보혈은 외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였으니 이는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선물로 받게 하려 하심이라. 보혈은 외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저희가 부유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저희 가난하심으로 말미암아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예수의 보혈이 십자가에서 흘렀으심으로 이제는 저주가 십자가에서 다 청산되었다고 보혈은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믿지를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과 나의 생각 속에 가시와 엉겅퀴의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생각을 다 뽑아 제껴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보혈의 외침을 듣고 축복의 영광으로 채움을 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이 그 마음속에 나는 못한다, 나는 안 된다, 나는 할 수 없다, 나는 못 산다, 나는 실패하다, 원망, 불평, 탄식, 저기만 꽉 가지고 있다면 그 마음이 가시와 엉겅퀴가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의 보혈을 말미암아 그것을 다 씻어버리고 여러분과 내 마음속에 오중복음과 삼박자 축복으로 채워놓을 때 새로운 태양이 떠오르게 되실 것입니다.
보혈은 또 외쳐 말합니다. 너는 이제 영생을 얻었고 이제는 그리스도 강림하실 날에 부활하신다. 지금 죽더라도 너는 천국에 올라가고 예수 부활한 날에 너는 부활해서 일어날 것이다. 약한 몸이 강한 몸으로, 추한 몸이 영화로운 몸으로, 죽을 몸이 산 몸으로, 육의 몸이 신령한 몸으로 부활해서 영생토록 살게 된다. 그러므로 두려워할 것이 없다. 보혈은 우리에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우리는 보혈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할 것인 것입니다. 기독교에서 보혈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지 않으면 기독교는 형식만 남은 죽은 종교가 되고 맙니다. 그 때문에 마귀는 결사적으로 보혈의 축복을 전하지 못하게 하려고 날뛰고 있는 것입니다. 말세 마지막 때에 사는 우리들은 그 어느 때보다도 더 보혈에 대한 신앙을 굳건히 가지고 보혈에 대한 전도를 게을리하지 말아야 되실 것입니다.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를 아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의 영혼 속에 큰 증거가 됨을 감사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의 피 아래에 있는 우리들은 그 피의 부르심으로 이제는 약한 자가 아니요 버림받은 자도 아니요 마귀의 종도 아니며 낭패와 실망의 발길로 채인 인생도 아닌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십자가를 바라보고 내 아버지여 매일매일 긍정적인 창조적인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목사님 감사합니다.